네, 안녕하세요. 이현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을 드릴게요. 오늘 살펴볼 코인은요, 하이파이 코인입니다. 네, 이 하이파이 코인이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잠잠했다가 자, 어땠어요? 거래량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그리고 이렇게 이백 일 이동평균선과 백 일 이동평균선 사이에서 저점을 맞춰주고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이게 어떤 패턴이냐 하면, 자, 세력들이 엄청나게 강하게 들여 올렸었던 코인이죠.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도에 최고점 부근까지 한번 상승을 만들어냈었어요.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할 거는 진짜 최고점 라인은 아직 터치를 안 했다는 거예요. 자, 이게 세력들이 이렇게 윗꼬리를 달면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개미들 싹 다 털어내고 천천히 오랜 기간 동안 매집을 했었어요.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이천이십일 년 구월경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경 이렇게 최근 이천이십삼 년에도 여러 번 이렇게 매집봉을 만들어냈었던 그런 코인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세력들이 매집을 하게 되면 티가 나요, 차트에. 그러다 보니까 딱 이렇게 봤을 때 어떠세요? 거진 뭐 이 년 가까이 매집을 했다가 단숨에 이렇게 거래량 터뜨리면서 수직 상승이 만들어냈었죠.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 정도의 차트 패턴이면 여러분들 차트 분석이 잘 먹히지도 않는다. 왜냐하면 이미 세력들이 작정을 하고 작전을 펼쳤던 그런 차트예요. 솔직히 말해서 이 차트가 차트적으로 본다고 한다라면 자, 보세요. 자, 봉이 점점 점점 커지는 거 보이시죠? 보통 이렇게 적삼변 패턴이 계속해서 나온다라고 한다면 상승 추세가 꺾이지 않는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지금 보시면 어때요? 막 이렇게 봉 점점 점점 길게 길게 가는 듯 하다가 단숨에 매도세로 이전에 있었던 거래량 싹 다 잡아먹으면서 장대 음봉으로 쏟아져 내리는 패턴이 나왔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구간이 정확히 이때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한번 작전을 펼쳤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차트인데 지금, 지금이 중요하죠. 지금 어떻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렇게 거래량이 들어와주면서 슬금슬금 고개를 들고 있는 모습 지금 보이시죠? 이렇게 개미들 싹 다 털어내고 또 다시 한번 이렇게 추세를 지키면서 반등을 준비하고 있는 그러한 구간이다. 마지막 펌핑이 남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마지막 펌핑이 남은 이유는 뭐예요? 여기 안 찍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한 발 더 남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는 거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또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이유가 있겠죠. 바로 이 하이파이 코인 관련해서 세력들에 대한 자료와 정보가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 우리가 코인을 하는 입장에서 이러한 자료와 정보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왜냐하면 같이 가야 돼. 우리가 코인을 할 때는 차트랑 자료와 정보를 같이 끌고 가야 돼요. 왜냐하면 차트는 어떻게 보면 나의 특정한 매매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플러스 추세를 보는 그러한 지표가 된다라는 거고, 이러한 자료와 정보는 여기서 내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명확히 알려주기 때문에 우리가 세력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와 차트를 같이 봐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러한 자료와 정보들을 가지고 이 구간 상당히 매의 눈을 가지고 지켜보시라 라고 좀 말씀을 드리는 거겠죠. 근데 제가 아무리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이 구간에서 내가 관망을 해야 되나요? 아, 그럼 매도하라고요? 아니면 매수하라고요? 이렇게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란 말이에요. 그러다가 이렇게 제가 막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다 놓쳐버려요. 이런 안타까운 상황이 발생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여러분들한테 자료와 정보가 없어서겠죠. 실질적으로 그게 가장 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면 떨어져, 내가 팔면 상승해, 이런 상황들이 좀 발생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립니다. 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뒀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기간을 전부 다 적어드렸고요. 뭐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만 꾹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은요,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개인 번호로 여러분들 숫자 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요새 스팸이 정말 많잖아요. 그래서 숫자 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남겨주셔야 제가 스팸이 아니라 아, 제 영상 시청자분이시구나 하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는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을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이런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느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는 것입니다. 네, 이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숫자 이라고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요 절대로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매일 무조건 급등 나올 코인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제가 직접 여러분들께 안내드리고 있습니다. 유월달 메탈 제가 직접 추천드렸었고 오십 점 사팔 퍼센트 수익, 칠월 리플 육십사 점 팔육 퍼센트 수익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 리플 육백십육 원에 매수 진행을 했습니다. 이렇게 추천드렸었던 코인들 모두 급등 나왔었고요. 칠월달에도 많은 신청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신청 주신 분들께 이 리플을 추천드렸었고요. 여러분들도 알기 쉽게 이 매수 근거와 진입 조건, 목표가를 알려드렸습니다. 육백사십 원 돌파 시 진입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 이, 삼 일 내 폭등 가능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받고 수익 보셨던 분들 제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보다 더 큰 수익 얻어가신 분들도 많고요. 저는 자율 매수 매도가를 알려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자유롭게 매매해주셔도 좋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요. 확인하는 대로 바로 직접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급등 코인입니다. 선착순 스무 명 매일이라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개인 번호로 전송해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무조건 상승하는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한정 인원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딱 다섯 분 남았습니다. 아래 보시는 번호 공일공 칠칠공이 삼칠팔구 제 번호로 매일이라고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제가 특별히 진행하는 이벤트입니다. 여러분들 가져가셔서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